샬롬. 우리 감리교의 신앙 전통에서는 아주 중요한 네 가지 단어, 네 가지 원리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이것을 Wesleyan Quadrilateral이라고 말하는데요. 우리말로는 웨슬리 사변형이라는 말로 좀 생소하고 어색한 단어로 직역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해당하는 네 단어는 성서, 전통, 이성, 경험을 뜻합니다. 사실 웨슬리 사변형이라는 말을 웨슬리가 직접 사용한 건 아니고 20세기의 웨슬리 연구가이자 신학자인 알버트 아우틀러라고 하는 분이 처음으로 도입한 말입니다. 존 웨슬리 톺아보기 첫 번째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존 웨슬리 신학 교리는 이 개혁주의 신앙에 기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루터나 칼뱅이 그랬듯 웨슬리도 성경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시간이 있을 때마다 읽고 묵상하고 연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오랜 기간 처음 그리스도인들부터 지켜왔던 좋은 전통, 성경을 해석하고 이해하기 위한 그런 훌륭한 도구라고 생각했죠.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도 그렇죠. 여기서 이 웨슬리는 아마도 당시 영국의 철학적 전통에 영향을 받은 듯한데 여기에 덧붙여서 이성적인 이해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논의하고 이해하고 이해시키기 위한 철학적이면서 합리적인 방법론을 가지려 했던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험입니다. 아마도 다른 개신교 개혁주의자들과 가장 구별되는 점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개인이 체험하는 경험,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 신비한 체험을 하는 경험, 여기에 일상을 살아가면서 체득하고 감각하는 경험들이 거룩함을 이루어가고 믿음의 완성을 이루어가기 위한 받침이 되도록 늘 깨어 기도하고 늘 경건한 삶을 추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네 가지 원리가 감리교회를 일종의 정사각형이라고 한다면 각 변에 해당하는 중요한 축이기 때문에 웨슬리 사변형이다, 이런 말을 쓴 것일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이 존 웨슬리의 설교문을 보면 물론 명시적으로 얘기하지는 않지만 성경, 말씀, 본문, 그리고 전통, 성경 해석의 틀, 이성, 논리적인 설명, 경험, 적용이 잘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웨슬리도 자신의 설교 중에서 특별히 표준 설교, 감리교인들을 가르치기 위한 교재로 사용한 것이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퍼즐을 맞추듯이 이 웨슬리의 네 가지 원리들을 가지고 설교문을 분석해 보는 것도 나름의 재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시간에는 존 웨슬리의 표준 설교 7번째 설교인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이라는 설교문을 읽어봅니다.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의 첫 목소리, 첫 메시지의 내용을 통해 우리가 믿는 신앙의 본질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본질에 다가가기 위한 방법이 무엇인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몇 주 전부터 저희 아이들이 부르는 찬양이 있습니다. 어린이 주일 교회 특송으로 부르느라 연습하던 그런 찬양인데요. 그 노래가 이렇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일까? 아픔과 슬픔이 없는 나라인가요? 이러한 찬양입니다. 노래도 좋고 가사도 생각할 거리가 많은 그런 찬양인 것 같아요. 제가 가사를 좀 인용해 봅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일까? 하나님 나라는 이곳이란다. 여전히 아프고 슬픈 일이 있지만 행복과 기쁨이 여전히 있는 걸. 우리가 하늘과 땅의 통로야. 이 땅에서 하늘 뜻을 품고 사는 자들, 믿음으로 하늘 뜻을 보여주는 자들, 보내어진 자리에서 동참하는 자들, 믿음으로 주님 보길 소망하는 자들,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전해줄 거야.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인 걸. 조금 발췌해서 인용했습니다. 우리가 익숙하게 하는 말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우리 믿음 생활의 목표이고 핵심이다. 그런데 이 찬양을 보니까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들어갈 어떤 나라가 아니라 여전히 이곳에서 우리가 누리고 삶으로 살며 다음 세대에게 전해주어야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가사 하나하나 다 동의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런 이해가 존 웨슬리의 설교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과 좀 결이 잘 맞는 것 같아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마가복음 1장 15절, 예수님의 첫 공식적인 메시지입니다. 여기 보니까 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렇게 하죠. 마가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하나님께서 직접 인간의 역사에 들어오셔서 인간이라면 경험할 수 없는 죽음을 이기신 이 부활의 복음을 이루신 그것이 바로 때가 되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표시로 말을 합니다. 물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겐 이 선언이 다소 섣부른 선언처럼 보이긴 해요. 아무리 봐도 하나님 나라는 아직 이루어진 것 같진 않으니까 말이죠. 매 순간 매 시간 천국을 사는 듯한 사람들을 보면 어떤 생각할까요? 아마도 저나 여러분이나 모두 좀 약간 정신적으로 이상한 사람이 아닐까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언뜻 보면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이 선언이 마치 이제 더 이상은 기회가 없으니 거의 막차 시간이 다 되었으니 얼른 회개하고 복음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입장할 수 없다는 말처럼 들립니다. 기차나 비행기 시간이 임박했는데 준비하지 못하면 못할 수도 있다는 그런 불안한 상황을 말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인간의 기대 수명이 최대 해봐도 한 120년이라고 치면 이 짧은 인생 동안 하나님 나라를 향해 살기 위해 노력하라는 말도 그 자체로 일리는 있겠지만 존 웨슬리는 감리교인들에게 조금 다르게 하나님 나라를 이해할 것을 요청합니다. 하나님 나라란 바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그 본질이라고 말을 하죠. 신앙생활의 목표이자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이자 우리가 삶으로 살고 경험하고 이해해야 하는 그 본질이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14장 17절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새 번역을 읽었습니다. 이걸 메시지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 나라는 무엇으로 배를 채우느냐 하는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으로 무엇을 하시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분은 여러분의 삶을 바로 세우시고 온전케 하시며 기쁨으로 완성시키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선택된 자들에게만 주어진 어떤 특권이자 특별한 자격이 없으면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제한된 영역이 아니라 우리 삶이 성령 안에서 바로 세워지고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환상 속에 존재하는 이상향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리게 되는 성령의 은혜를 이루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웨슬리는 당당하고 과감하게 선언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바로 우리 신앙의 본질입니다. 라고 말이죠. 하나님 나라의 메시지는 바로 이전에 우리가 함께 나눈 설교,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에서 나눈 내용과도 연관됩니다. 현실에 먹고 사는 문제, 율법을 지키는 것, 외적으로 윤리적으로 보이고 선하게 보이기 위한 행위들, 바른 교회, 올바른 의견, 이런 것들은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의 이상일지도 모르겠지만 그것이 우리의 참된 믿음 생활, 하나님 나라의 본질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본질은 철저하게 의로움, 우리 삶을 주님 앞에 바로 세우기, 또 삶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럼 의로움, 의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사랑이 전제되기 때문에 다른 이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겸손한 온유함, 그리고 고통을 감수할 수 있는 것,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령의 열매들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이죠. 우리 믿음에는 평화와 기쁨이 뒤따라야 합니다. 행복과 거룩함이 함께 있는 것, 거룩함을 추구하기에 행복하고 행복하게 더욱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 거룩하고자 하는 것, 이것이 우리들의 일상의 믿음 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웨슬리의 말을 빌려보면 거룩함과 행복이 하나가 되어 있는 것, 성경에는 이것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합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통치하심을 통해 즉시 나타나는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이 전해지는 그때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선물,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믿음 생활의 핵심이자 본질입니다. 그럼 우리 믿음 생활의 본질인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경험하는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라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모두에게 열려있는 귀한 경험이자 목표이겠지만 언제나 우리 인간은 자신의 의지와 선택, 방향성을 가지고 삽니다. 우리에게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이겠죠. 하나님의 이 선물을 받을 만한 노력. 웨슬리는 하나님 나라로 향하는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성경을 인용해서 설명합니다. 먼저 회개하라. 이 말은 무엇보다도 스스로 죄인임을, 그 마음에 하나님 아닌 다른 욕망, 다른 뜻을 따르려는 마음이 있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죄인인 자기 자신을 올바르게 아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원죄론이라고 하죠. 웨슬리는 모든 인간은 근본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실 수밖에 없었다. 먼저 죄인일 수밖에 없는 자기 자신을 인정할 수 있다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친히 인간이 되어서 우리 죄를 대신해 고통받으시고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부활과 영원한 생명을 보여주신 그 믿음, 그 복음을 믿는 것입니다. 언제 믿어야 할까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있다. 이 말은 무엇일까? 우리에게 늘 주님의 복음의 빛이 비추고 있다는 것. 결국 우리가 믿어야 될 때는 바로 지금이라는 거죠. 바로 지금 우리가 믿을 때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흠뻑 젖어들게 됩니다. 회개하라. 내가 죄인인 것을 바로 이해하고 그 이해한 것을 통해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오셔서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창조와 부활의 은혜를 보여주셨다는 그 복음을 바로 지금 믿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임박해 있는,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있는 우리의 삶의 본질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웨슬리 설교문의 마지막 두 꼭지를 나눕니다. 바로 지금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이야기, 복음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비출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도 우리 형제 자매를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과 평화, 기쁨으로 충만한 사람은 고통도 견디고 온유하며 신실하고 선함과 인내, 또 이외에 다른 모든 성령의 열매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의 삶은 늘 경건하고 행복하며 거룩합니다. 이 회개, 이 믿음, 이 평화, 기쁨, 사랑, 이 모든 것들을 가진 우리 하나님의 사람은 우리가 믿는 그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을 하나님의 어린 양께 던지십시오. 당신이 가진 모든 죄도 함께 말입니다. 그 죄가 얼마나 많든 다 주님께 던져버리십시오. 그러면 당신 앞에 문이 열리고 우리 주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다시 처음에 인용했던 이 찬양으로 넘어가 볼게요. 마지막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이미 왔으나 아직 오지 않은 지금 여기 임한 그 나라, 지금 이루어가고 앞으로 이루어갈 평화의 나라, 하나님 나라. 여러분에게 하나님 나라는 어떤 의미일까요? 때론 현실의 어려움의 반감으로 그려진 이 하나님 나라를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무언가 가장 이상적인 세상, 또 아니면 현실에서는 전혀 불가능할 것 같은 이상향을 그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를 우리 믿음 생활 그 자체로 생각한다면 어떨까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련해 주신 선물, 그리고 그 선물을 받기 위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의 복음을 믿는 것, 오늘 존 웨슬리 설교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을 통해 우리 믿음을 한번 점검해보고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방향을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당신의 나라를 보여주시고 그 나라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현실과는 다른 오직 행복만이 넘치는 그런 이상향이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가 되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의와 평화, 사랑이 넘치는 삶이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 몸소 보여주셨으니 우리도 그 주님의 길을 따르기 원합니다. 주님을 믿기 때문에, 거룩함을 살아가기 때문에 행복한 감리교인, 주님의 사람, 하나님 나라를 삶으로 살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